네. 어머, 멋있는데. 아우, 잘생겼다. 어? 부마가 됐어? 축하해. <laughs> 멋지다.
아, 귀여워. 이렇게 예쁜데. 아빠도 해줘야지, 아빠. 아빠.
둘, 셋. 아, 아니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같이 같이 찾으시지.
기러기 찾았다. 어, 어. 어.
여기 밑에 있다. 찾았다.
찾았다. 가지고 짝꿍한테로 가세요.
나를 따라오시오. 자, 치마 후보자분.
동래현은 어떤 의식이더냐?
예. 머리를 숙이시고.
신랑인 부마 구미나들은 잔을 비우고 다시 잔에 술을 따라 주시옵소서.
예쁜 미소 지으면서 꿍찌. 자, 하나, 둘, 셋. 꿍찌.